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여정, 잔류를 확정 지을 수 있는 승리를 위해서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올려줍니다. 벤제마, 니콜로 바렐라 공을 세밀하게 돌리고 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왼쪽 측면으로 페인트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마르키뇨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음바페 슛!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멋진 원투 패스를 득점으로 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선수들끼리의 호흡이 척척 맞네요.
아스널, 이렇게 이른 시간에 뼈아픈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선제골을 내주긴 했지만은 아직 경기 전체를 평가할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양팀 모두 강팀이기
때립니다. 램스데일! 전방으로 길게 연결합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냈지만 잡지 못합니다. 부카요 사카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역습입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음바페 어떻게 할까요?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아스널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훌륭한 연계 플레이.
부카요 사카 볼을 쫓아갑니다. 부카요 사카 공을 가져옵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자, 이건 있어요.
킬리안 음바페!
아,
자, 과연 과연 자, 슛! 램스데일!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끊었습니다. 요슈코 그바르디올, 윌마르 바리오스, 요슈코 그바르디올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뚫습니다. 그대로 흘러나온 볼. 자, 서로 만났어요. 카림 벤제마. 벤제마!
아,
아, 누구도 예상하기 힘든 타이밍에 좋은 크로스를 보여줬습니다.
아주 임팩트 있는 슛이었어요. 대단히 아쉽네요.
가브리엘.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부카요 사카, 마르틴 외데고르, 에밀 스미스 로우. 공 올립니다. 올리버 칸 직접 처리합니다. 페드리 왼쪽 측면으로. 부카요 사카 좋은 수비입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페드리. 자, 왼쪽 봤어요. 받을 수 있을지.
잘 들어갔어요.
벤 화이트, 니콜로 바렐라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자,
슛! 골포스트에 맞습니다.
전진합니다. 마르키뇨스 공을 빼앗습니다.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좋은 공격을 펼쳤던 만큼 가능하면 전반전의 동점까지 만들었으면 했는데요. 하지만 후반전에 얼마나 자기 페이스대로 경기를 가져갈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이 후반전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느냐가 정말 중요한데요. 경기를 수비적으로 가져가면 골을 허용할 확률은 줄일 수 있겠지만 이기려면 결국 골을 넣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공수를 잘 조절해서 어떻게 역전할 것인가가 지금 시점에서는.
슛! 램스데일! 에밀 스미스로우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아스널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키어런 티어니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윌리엄 살리바, 자카, 벤 화이트, 올렉산드르 진첸코. 패스 빠집니다. 리오넬 메시, 카림 벤제마, 음바페, 메시 때릴 수 있을까요? 왼쪽 잘 봤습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페드리 치고 올라갑니다.
아스널로서는 박스 부근까지 볼을 몰고 갈 수가 있어야 슈팅 기회를 잡을 텐데 말이죠.
자, 왼쪽 봤어요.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six hundred
아, 이 두 선수의 대결 재미있겠는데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forty-nine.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리오넬 메시 스루 패스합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뒷공간으로 마르키뇨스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아스널로서는 이런 흐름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네, 계속해서 시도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게 중요한 거죠.
부카요 사카 공간을 노립니다. 여기서 제칩니다. 슛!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추격에 성공합니다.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방금 전에 좋은 드리블을 보여줬는데요.
그렇습니다. 드리블 이후에 골문 앞에서 전혀 긴장하지 않고 침착한 슈팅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four, Kylian Mbappe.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Number eleven, Karim Benzema.
이런 강팀끼리 붙었을 때는 좋은 기회가 그렇게 자주 오는 건 아니거든요.
Number ten, Lionel Messi.
기회가 왔을 적에 확실히 챙기는 쪽이 결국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Number twenty-three. Number nine.
자카,
Coming on the field, number six,
그리즈만,
좋은 수비예요.
Wissam Ben Yedder.
위험한 상황입니다.
Number seven. Number fourteen, Antoine Griezmann.
일단 처리했습니다. 한 명 제칩니다.
Number eight, Luka Modric.
모드리치 수비 성공합니다.
Number ninety-one, Tanguy Ndombele.
은돔벨레 앞으로 찔러줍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에밀 스미스로우 전방으로 갑니다. 끊어냅니다. 부카요 사카, 가브리엘 제수스 왼쪽 측면으로 페인트, 델피에로 무리하지 않고 빌드업합니다. 탕기 은돔벨레,
뒷공간 노리는데요.
델피에로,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에밀 스미스로우 어떻게 할까요? 드리블로 기회가 왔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키어런 티어니,
Substitution.
방금 공격은 굉장히 아까웠는데요. 이대로 끝내기엔 아쉽죠.
벤 예데르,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아직 기회 남아있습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델 피에로, 벤 예데르, 벤 예데르!
아,
잘 막아냅니다.
이걸 막아내나요? 멋진 선방입니다.
눈을 뗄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이번 코너킥 어떻게 올릴지. 벤 예데르. 자, 때립니다. 자, 여기선 반드시 막아야 됩니다. 어떤 전개를 생각하고 있을까요? 이렇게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잘 싸웠지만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무승부가 되긴 했습니다만 양팀 모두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어요. 서로 잘 주고받은 만큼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And now, to all members of the crowd, I'd like to ask you to join me in wishing our birthday boy a very special birthday.
네.